안녕하세요. 진짜 긴장되네요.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마홍준입니다. 한 반 십 년 준비했습니다. 어, 어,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 어, 어, 이, 삼 일이면 이제 개봉인데, 어, 오늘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또, 어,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곡성의 효진 역할 맡은 배우 김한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마지막 관이 이렇게 큰 줄 모르고 <laughs> 어, 많이 긴장했어요. <laughs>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종구 역할을 맡은 곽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많이 기다리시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길게 호흡해서 하는 거 처음 했어요. 뭐, 주인공도 처음이고요. 이게 뭐, 이제, 어떻게, 어떻게 여러분 보시, 보실지 모르겠어요. 괜히 뭐 기자들 보고 뭐 재밌다고 하도 막 그런 얘기인데 기대치만 올려놔갖고 보시고 평가해주세요. 아, 이거 뭐. 앞에 부분은 좀 재밌어요. 이게 많이 우, 우, 웃으라고 만들었으니까. 알고도 좀 웃어줘요. 저 힘들다, 이게. 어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무명역 맡은 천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, 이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. 열심히 만든 만큼 마음에 쏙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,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쿠니무라 준입니다. 감사합니다. えー映画の中では異邦人でございます。
영화 안에서는 이방인 역을 맡고 있습니다.
えー今回初めて韓国映画出させていただいて、あの韓国の素晴らしい役者さんたち、カクさん、ファンさん、チョンさん、その他大勢の韓国の役者さんと一緒にできて本当に幸せでした。
이번이 처음 한국 영화 출연하는 건데요. 한국 배우분들이랑 같이 일하면서 곽도현 씨, 곽도원 씨, 천우희 씨, 황정민 씨 등등 기타 많은 배우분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
えー、곡성、えー재밌게 봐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곡성에서 경규 역을 맡은 최기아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여러분 저 잘 모르시죠? 네, 저도요. 저도 여러분 잘 몰라요. 네. 오늘 영화를 보면서 네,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십시오.
저는 여기서 어, 종무 부인 역을 맡은 장 감독님의 열정이랑 스태프분들의 진짜 열정과 배우들의 네, 진짜 멋있음이 <laughs> 만들어낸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작품 통해서 너무 얻은 게 많아서 네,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분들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양삼 역 맡은 김도윤입니다. 어, 저한테는 어, 백 일 된 아들이 있습니다. 저희 가족 먹고 살게 도와주십시오!
안녕하세요. 곡성에서 오성봉 역할을 맡은 손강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들의 열정, 여러분들이 그 열정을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잘 보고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일광 역 맡은 황정민입니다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. 예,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뭐 모든 한국 영화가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영화 긴 시간 정말 성의껏 정성 들여 만들었습니다. 오늘 의미 있는 시간 되시고요. 그 저희 영화가 사실 좀 길지만 그 엔드 크레딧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영화 상영하겠습니다. 자, 경례.